여러분들 지금 혹시 모비노기 들어와 있는 사람 음악회를 열다 한번 갈까? 음악회를 열다? 음악회는 악보가 누가 한 명 있으면은 거기 들어가가지고 그거 하면 돼요. 야, 어떻게 왔나니까? 알려달라니까? 어떻게 이 채널로 왔는지 알려달라니까? 아, 방장을, 아니 친구 아닌 사람. 아, 왔네. 이거 너 어떻게 왔어? 제접컨. 제접컨이 진짜 찐광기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다름이 아니고 요 며칠 동안에 모비노기에 시간을 너무 쏟아서 체력이 거의 빵입니다. 체력이 빵이어가지고 소소하게 음악회를 열다라고 해서 선곡이 마음에 들면 난입해서 합주를 하는 거야. 개입 조이고를 할 거예요. 첫 바타, 오! 니쇼! 자, 연주를 부탁해요. 어머, 이 노래가 마음에 든다 하면은 난입을 해서 합주를 하면 됩니다. 이렇게 4명까지. 뜬. 합주가 맞는 거야 지금? 둘이 따로 노는 것 같은데? 중도 합주가 아니고 <laughs> 집단 독백이 됐냐? 아, 원래 합주가 되지? 아, 버그야? 연습 끝났으니까 진짜 준비해온 곡 하나고. 어머머머머. 어머머머머. 자, 이 노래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나와서 같이 합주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과연 누가 니쇼와 합주를 해줄 것인가? 젊은이들 몰라. <laughs> 꾸러기 수비는데. 다음 짝짝짝. 짝짝짝짝. 저요. 저기 저 빨간 옷. 보자. 오! <laughs> 뜬. 이거 합주가 4명, 2명만 해야 되나? 메일 보내야겠어. 합주 시스템 빨리 고쳐달라고. 그럼 합주를 2명으로 정할게요. 악기가 다른 2명. 여기 둘이 되는 건가 지금? 오, 박수 박수. 자, 다음 곡 만돌린을 제외한 선착순 1명이 합주. 무슨 노래일까? 응? 엔딩곡이다. 후즈 엔딩곡. 나나나나나나. 나도 부숭이자 동만두다. 이거 악보 좀 풀어줘. 아, 체보 막아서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와, 비밀악보, 비밀악보. 잘했어요. 짝짝짝. 다들 하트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우리 아내에게 하트. 아, 서 계신 분들만 하셔도 됩니다. 뚠.
어머머머머. 둘이 그거 한다. <laughs> 대결하는데? <laughs> 음악회라기보단 지금 말할 수 없는 비밀 됐어요. 나 패치하고 음악회 다시 열어야 되나? 일화음 악기로만. 아, 잠깐, 다 밖으로 나가봐. 다 밖으로 나가봐. 아, 일화음, 네. 아, 잠깐, 음쌤이 오셔서. 자, 일화음. 자, 일화음입니다. 자, 이게, <laughs> 자, 음쌤 들어오셨어요. 오, 이게 3화음. 잠깐만, 여기서 내가 개입 출구하면? 소리가 안 들어간다. 3화음까지 들어가는 건가 그러면은? 아, 3화음까지니까 합주는 1화음 악기 들고 3명. 그래서 3화음 악기로 1명이 치던가 아니면 1화음짜리 악기로 3명이 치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3명이 이상하게 들어가면은 밀리고 각자 벽 보고 연주하기가 생겨서. 와, 음쌤 없었으면은 야, 개판 될 뻔했네. 아, 감사합니다. 이제 나와봐. 이거 뭐야, 이거 누구야? 아, 또 지금 저기 피아노 배틀 하려고 이거. 아이, 지금, 아이, <laughs> 잠깐만. 아우, 잠깐, 잠깐, 서버주님 화내신다. 자, 일단, 자자, 멈추고, 무슨 노래를 듣고 싶으십니까? 미쇼 포켓몬 좀 말아봐라. 뚜루뚜루뚜, 뚜뚜뚜뚜, 뚜뚜뚜뚜루뚜루, 뚜루뚜루뚜, 뚜. 그래, 그래. <laughs> 아, 후드드님. 아니, 이건 뭔 소리야? 아니, 왜 자꾸 겹쳐지는 거야? 누구야? 불협화음. 아오, 누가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나 일반 유저라서 그런가, 혹시? 일반인이신가 본데? 아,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. 아, 지송, 지송, 지송. 아, 지송, 지송, 지송. 우리끼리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이벤트도 있어야지, 님들. 이게 던받은 감성이야. 아, 또 바로. 아, 중앙에서 좀, 저기, 중앙에서 좀 나가줘요. 이화음. 아, 저렇게 연주자가 부르는 거야? 아, 이제 알겠다. 정리하자면, 연주자가 무슨 악기 들었는지, 몇 화음 악기 들었는지 말해주면 난입하는 거군. 아니, 잠깐 중앙에서 좀 나가봐. <laughs> 아, 오히려 좋아. 우당탕탕이 더 좋아. 우당탕탕. 오케이, 오케이. 와, 진짜 핵틀땅 노래잖아, 이거. 두두두, 두둔두둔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와, 진짜 척추. 척추 펴진다. 두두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, 두두두 두두두. 후즈야, 자꾸 한마디씩 건드는 게. 이 사람은 삼합주야, 뭐야, 이화음이야, 삼화음이야? 삼화음인가? 일 같은데? 삼화음이에요? 아, 혼자 하는 거구나. 서버장님이 들을만 하시단다. 아니, 빨간 노래 금지입니다. 엉망이고 와서 서버주님 어떡할까요? 단체 사진이나 찍어버리고 <laughs> 없애버릴까요? 우당탕탕이 오히려 저희한테는 어울려요. 자, 서버 명물 후주님 주위에 다 비켜주세요. 제 카메라 보세요. 제 카메라. 자, 제 앞으로. <laughs> 사진줄입니다. 사진줄. 캬 이러지 말고 이제 나와. <laughs> 뒤에서. 진짜 나와 이제. 가. 자, 다음. 자, 각자 3장씩만 찍고 나오는 겁니다. <laughs> 이제 사태 파악한 거 개웃겨. <laughs> 야, 난 오늘 연주회 망했으니까 이거라도 건져가야지. <laughs> 더 찍으실 분 있나요? 없으면 단체 사진 갈게요. 여기에 자유 포즈 계시면 저희가 절을 함. 줄 서, 줄 서, 줄 서! 줄 서. 서버주님을 뵙습니다. 다들. 이거. <laughs> 아, 좋네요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후주님이 유니크를 주신다. 후주님이 전설을 주신다. <laughs> 대후즈. 약간 결혼식 단체 사진처럼 저랑 후즈랑 결혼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. 신랑 신부측 그런 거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좋습니다. 아, 단체 사진 good. 진짜 결혼식 사진 같네. <laughs> 잠깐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됐다. 아유, 아유, 복잡해.